안녕하세요, 마이콜입니다. 10.3 패치가 됐습니다. 가장 큰 거는 뒤집개가 초밥집 라운드에 안 나옵니다. 이게 제일 커요. 사람들이 이제 굳이 막 일부러 지려고 하는 게 좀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뒤집개를 좀 많이 먹어야 할 수 있는 조합들이 있죠. 뒤집개가 두세 개 이상씩 들어가는 그런 조합들은 이제 정말 하기 어려워졌어요. 그래가 좀 생각을 해보면은 또 static으로 역시나 후력 가는 방법은 여전히 유효하고, 밍? 일단 뭐 static으로 가는 애쉬는 여전히 쓸만합니다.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조금 느낌이 좀 다른데, static이 지금 이제 데미지가 그래도 하나 올랐기 때문에 좀 쓸만은 하거든요. 보면 이제 static으로 갔을 때 좋은 게 당연히 정찰대에 꽂아놓고 쓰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, 맹독 정찰대, 맹독 정찰도 괜찮은데 그냥 코그모 쪽으로 밀어놓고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. 코그모 쪽으로 밀어놓고. 아니야, 일단 static 두 개는 띄우고 생각을 하자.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일단 여기까지 왔으면 써야 되지 않겠니? 일단 써봐요. 어쨌든 85 데미지라 가지고 이제 전과 비교해도 더 확실하게 세죠. 개당 5씩. 맹독 정찰대에서 진짜 트위치가 그냥 static을 바로 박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엄청 좋은데, 이게 트위치의 좋은 점은 많이 때릴 수 있는 거 플러스 한 번 궁극기가 터지면은 거의 그 상태에서 궁극기 안 꺼진 채로 거의 유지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계속 mana가 차거든. 와우. 역시 꽤 괜찮죠. 성능 자체는 꽤 괜찮거든 이게 진짜.
그래. 와, 졌다. 일단은 아주 좋은데. 사야 돼? 에라이. 사. 바로 나왔네? 쓰려고 했던 게 이런 그림이죠. 일단 맹독의 정찰대가 섞여 들어가는 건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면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궁극기 터뜨리고 안 움직이면서 광역딜을 확실하게 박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거거든요. 안 움직이면서 이제 이 짓거리를 시작을 하는 거지. 근데 이게 다 이제 맹독이 묻으면 어느 정도의 효율이 날 수 있는가. 자, 딜은 충분히. 자, 원래 생각했던 그놈이 들어가면 어떤 식으로 바뀔까. 그만하면 아무 정찰 뭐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. 자, 이러면 거의 완벽하죠. 절대 안 움직이고 여기서 이제 딜이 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<laughs> 계속. 여기 이제 정찰대 하나만 좀. 자, 사정찰. 확실히 상대 바보는 잘 만들거든. 진짜 진짜 그냥 지금 일성짜리 가지고 지금 캐리가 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걸로 버티다가 때 되면 렙업 해가지고 9칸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런 거 안 노리고 그냥.
어쨌든 간에 얘는 그냥 구석에서 무조건 딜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얘는 진짜 궁만 빨리 쓰게 해주면은 그 이후로는 그냥 사거리 계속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8초 안에 이 마나통 70을 채워요 보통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여기에서 때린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볼 때는 운영도 이런 식으로 맹독에 뭐 사정찰 정도 생각을 해가지고, 저는 이걸 일단 쓰고는 있지만은 뭐 이거 아니면은 다른 게 뭔가가 또 들어오겠죠. 아니면 육정찰을 좀 빨리 띄우는 방안이 되든지. 자, 아까 얘기한 대로 이거는 유지가 된다고 보는 게 맞아요. 유지가 된다고 보는 게 맞아. 좋죠? 그런 건? 자, 하나 올리고 계속 렙업을 해도 될 것 같기는 해 사실. 근데 이성 정도는 찍고 가자 인간적으로. 오, 질 뻔. 어, 뭐야, 뭐해 죽었어? 이거한테 맞아 죽었나 설마 이거? 뭐해 죽은 거야? 항상 그런데 서풍은 2개 이상 늘어나면 좀 확실히 상대 초반을 박살을 냅니다. 돈 써. 그래, 써. 자, 이러면은 이제 해결. 이란 뭐 얘가 안 움직이고 어떻게든 다 죽여요. 됐다. 이제는 확실하게 안 움직이면서 죽이겠다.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예. 써보면 일단 진짜 맹독 다 묻혀놓고 시작하는 거거든. 이건 진짜로 다 묻혀놓고. 아이구야, 는 이 친구가 하필 삼성이네. <laughs> 위치 변경해야겠다. 짠! 육정찰.
돌려가지고 한번 가고. 와, 잠깐만, 또 만났잖아. 아, 이거는 골치 아픈 게 제대로 된 파수꾼을 들어갔는데, 와, 결국은 그래, 스틱으로 잡을 수 있잖아. 스태틱으로 못 잡으면 안 되지 임마. 야, 노방각으로 잡았다. 이 정도면 진짜 센 건데. 맹독을 뺄 수는 없어요 여기에서. 럼까지 삼성. 얘도 삼성. 와. 와, 근데 <laughs> 뒷라인이 결국은 죽어, 스태틱에. 그래, 1성이면 3마리만 때리는데 2성만 돼도 4마리 때리기만 해도 뒷라인을 팰 수가 있네. 저는 뒤로 올리는 게 낫겠네요 그냥. 네, 상당히 깔끔하게 해서, 어? 저게 저렇게 들어간다고? 아. <laughs> 근데 진짜 스태틱으로, 어, 뭐야? 야, 이걸 얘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맞는 거죠? 그래도 이기네요. <laughs> 얘 때리고 있어도 얘가 죽어. <laughs> 야, 3스태틱 역시. 야, 맹독 3스태틱은 정말, 야.